어, 윤앤정의 역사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. 저 윤인대하고 정두성 원장은 천구백구십육 년 오월에 만났습니다. 어, 그 오월이 어떤 시기였냐 하면, 어, 저는 인턴을 마치고 육군 제육오일삼 부대에 군의관으로 복무를 하고 사월 삼십일 날 전역을 해서 오월 일일 날 성형외과 레지던트로 시작하였고요. 정두성 원장은, 음, 인턴 마치고 삼월 일일부터 레지던트를 시작하였죠. 그래서 제가 오월 일일 날 들어왔으니까 오월 일일 날 처음 만났죠. 근데 병원은 달랐습니다. 저희는 예, 브랜치 병원이 많이 있어가지고 로테이션 근무를 했는데요. 어, 저는 이제, 어, 중구 쪽에 있었고, 그 다음에 정 원장은 노원 쪽에 있었는데 계속 이렇게 순환 근무를 했죠. 그렇게 해서 레지던트 동기로, 어, 사 년을 같이 근무를 하고, 그리고 저는 이제 일산백병원에 교수직을 시작하였죠. 이천 년에요. 그리고 정두성 원장은 상계백병원에서 교수직을 시작하였고요. 그렇게 하다가 이천일 년 구월 일일 날, 어, 제가 먼저 개업을 하고, 정두성 원장은, 어, 교수직을 좀 더 하다가 이천이 년 유월경에, 어, 저희 윤앤정성형외과로 합류하게 되었습니다. 그렇게 해서 이천일 년부터 저희가 개원한 지 이제 십팔 년 차가 되네요. 네, 십팔 년 동안 저희가 환자분들한테 진료를 뭐 나름대로는 최선을 다했습니다. 그리고 늘 말씀드리다시피 만족하시는 환자분들도 많지만은 또 불만을 가지신 환자분들도 계셨어요. 그런 불만을 가진 환자분들의 불만을 해결해 드리는 노력을 또 지속적으로 해왔습니다. 앞으로도 그렇겠죠. 저희 병원이, 어, 많은 환자분들이 오시는데요. 다 이제 큰 기대를 가지고 오셔서 저희가 최선의 노력을 다 해서 그 만족도를 높여드리지만은 개중에는 또 불만을 가지신 환자분들이 생길 수 있죠. 그런 불만을 해결해 드리는데도, 어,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계속, 어, 병원은 더 열심히 할 거고요. 어, 성형외과 전문의 선생님들 훌륭하신 분들이 많은데 저희 병원을 선택하신다면은 어, 만족하실 수 있도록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최선의 노력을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